안녕하세요. 오늘은 뱀부랩의 P1S라는 3D 프린터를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제가 구매한 제품은 P1S 3D 프린터에 AMS 모듈이 포함된 콤보 제품입니다. 자, 그러면은 개봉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박스 사이즈도 상당히 크고 제품 무게도 상당히 무겁기 때문에 요 제품을 꺼내실 때 상당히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그냥 들어서 꺼내려고 하다가 너무 무거워 가지고 박스를 옆으로 눕혀 가지고 프린터를 꺼냈습니다. 이 무게감이 느껴지시나요? 제가 힘이 약한 게 아니라 그냥 얘가 엄청 무겁습니다. 본체를 꺼내면은 박스 바닥에 필라멘트가 3개 들어있거든요. 요거 까먹지 말고 꺼내셔야 됩니다. 본체는 상당히 잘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너무 잘 포장되어 있어서 뜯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렸어요. 일단은 눈앞에 보이는 테이프부터 비닐부터 제거를 시작해 보았습니다. 저는 콤보 모델을 구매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프린터 내부에 AMS 모듈이 들어있는 상태로 배송이 되더라고요. 저것도 그냥 들어올린다고 꺼내지는 게 아니라서 다른 부분부터 모두 분해를 한 뒤에 마지막에서야 AMS 모듈을 꺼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부품이 흔들리지 말라고 나사가 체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 나사는 동봉되어 있는 렌치를 이용해서 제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나사가 좀 많이 박혀 있어서 저는 제거하는 게 상당히 귀찮았습니다. 자, 이렇게 오랜 시간이 지나면 드디어 AMS 모듈을 꺼낼 수 있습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아직 모든 개봉이 끝난 게 아니에요. 본체에 남아있는 나사들을 마저 풀어줘야 됩니다. P1S 3D 프린터는 프린팅된 제품이 올라가는 그 베드라는 부품이 위아래로 움직여야 되거든요. 근데 그게 배송되는 와중에 위아래로 흔들흔들거리면서 움직이면 파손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 베드를 움직이는 부품들이 다 나사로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나사들을 미리 다 풀어줘야지만 정상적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이 뭐 하지도 않았는데 이거 널브러진 거 보이시나요? 저 박스에 얼마나 꽉꽉 눌러 담았는지 개봉하는 동안 거실이 완전히 난장판이 됐습니다. 자, 이제 개봉은 어느 정도 끝났고 부품을 조립을 해줘야 됩니다. 지금 보시는 거는 작은 LCD 디스플레이거든요. 프린터의 상태 같은 거를 나타내는 창인데 뱀부랩의 제품들은 어차피 어플리케이션 연동이 잘 되기 때문에 저 디스플레이를 쳐다볼 일은 거의 없었습니다. 다음은 전원 케이블 연결입니다. 케이블 연결하는 게 제일 쉬웠어요. 다음은 스풀 거치대라는 걸 조립을 했는데 이게 뭐냐면은 필라멘트를 걸 수 있는 고리 같은 거거든요. 그 두루마리 휴지 걸듯이.
근데 저는 AMS 모듈을 같이 구매를 했기 때문에 이 부품이 필요 없어서 설치를 했다가 나중에 제거를 했습니다. 자, 이제 AMS 모듈을 설치를 해주면 끝입니다. 뒤쪽에 전원 케이블이랑 필라멘트가 움직이는 파이프도 연결을 해주셔야 돼요. P1S 3D 프린터는 별도의 전원 버튼이 없기 때문에 그냥 전기를 연결을 해주시면 바로 작동이 시작됩니다. 작동이 시작되고 필라멘트를 AMS 모듈에 연결을 해봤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동으로 필라멘트를 잡아당기면서 3D 프린터에 공급을 해주는 게 AMS 모듈의 역할입니다. 저렇게 동작이 시작되면 자동으로 프린터 설정을 시작하는데 언어 선택을 해주시고 와이파이 연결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스마트폰에서 QR코드로 찍어주시면은 자동으로 설정이 진행이 됩니다. 미리 뱀부랩 어플 다운받는 거 까먹지 마시고요. 세팅이 시작되면 자동으로 베드가 올라오는데 이때 베드 밑에 끼어있던 스폰지 구조물들을 제거를 하실 수가 있어요. 정말 언박싱 하는 거 너무 귀찮죠? 자, 요게 뱀부랩 어플이거든요. 뱀부랩이 정말 좋은 게 3D 설계 같은 거를 하나도 할 줄 몰라도 남들이 만든 도면을 이용해 가지고 버튼 한번 딸깍 누르면은 자동으로 출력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저처럼 3D 설계 못한다고 해서 3D 프린터 못 쓰겠다라는 생각 안 하셔도 되고요. 세상에 정말 다양한 사람들이 있고 그 사람들이 정말 다양한 도면들을 올려놨기 때문에 그 중에서 내가 원하는 거를 골라서 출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원하는 도면을 골라서 출력을 하도록 명령을 내려놓으면 이렇게 자동으로 3D 프린터가 동작을 시작합니다. AMS는 이렇게 필라멘트를 프린터로 공급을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프린팅 될 때마다 이렇게 잔여물이 떨어집니다. 소음은 상당히 심하거든요. 그냥 프린터가 몇 시간 돌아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렇게 한 3시간 정도 프린팅을 거치면은 이렇게 제품이 딸깍 완성됩니다. 제가 뽑은 거는 마이크로 SD 카드를 담는 보관함인데 퀄리티가 정말 괜찮았어요. 저 뚜껑이 열리는 힌지 부분도 별도의 나사나 철사 같은 걸 집어넣은 게 아니라 그냥 자동으로 출력된 그대로거든요. 고정장치도 마찬가지인데 정말 동작을 잘 합니다. 그래서 좀 만족스러웠어요. 이게 뭐랄까 기술의 발전이 이만큼이나 됐다고? 라는 생각이 들 정도의 퀄리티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마이크로 SD 카드가 잘 꽂히는 걸 볼 수 있거든요. 사실 일말의 의심이 있었는데 너무 불량 없이 잘 뽑히길래 깜짝 놀랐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한 개 더 출력을 해봤습니다. 출력물은 처음에는 베드에 좀 단단하게 붙어 있는데 요 베드가 자석 재질이라서 뜯어지거든요.
베드만 뜯어서 비틀어 주면은 출력물을 쉽게 분리할 수 있습니다. 제가 두 번째로 뽑은 거는 필라멘트 찌꺼기를 받아내는 통입니다. 사출물 퀄리티가 뒤쪽은 좀 별로네요. 아무튼 얘를 어떻게 쓰냐면 프린터 뒤쪽에 필라멘트 똥이라는 게 나오는 구멍이 있거든요. 거기에 받쳐주면 됩니다. 저 프린터에 난 구멍으로 필라멘트 압출물이 떨어지는데 걔가 주르륵 미끄러져서 저렇게 바닥으로 내려오게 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미끄럼틀을 타게 해주는 겁니다. 자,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3D 프린터 가격이 상당히 만만치 않긴 하지만 이것저것 만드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돈이 하나도 아깝지 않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특히 메이커월드라는 앱에서 다른 사람들의 도면을 이용해서 딸깍 출력을 할 수 있는 게 정말 만족스러운 포인트 중 하나였는데요. 세상에는 사람들이 정말 다양하게 많다 보니까 내가 원하는 도면을 만들어 놓은 사람이 꼭 한 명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정말로 내가 3D 설계를 하나도 할 줄 모르더라도 누군가 다른 사람이 언젠가 내가 원하는 도면을 만들어 놓기 때문에 설계는 하나도 할 줄 모르지만 3D 프린터를 구매한 게 돈이 하나도 안 아까웠습니다. 근데 그건 있어요. 결국에는 다이소라던가 알리익스프레스라던가 그렇게 공산품을 파는 곳에서 내가 3D 프린터로 만드는 것보다 훨씬 저렴하고 빠르고 완성도 있는 제품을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 DIY를 그렇게 즐기지 않는 분들이라면 굳이 이제 3D 프린터를 구매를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3D 프린터가 궁금하고 갖고 싶어서 검색을 해보신 거겠죠? 그러면은 뱀부랩 3D 프린터 저는 강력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